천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버아를 내가 믿사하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오시고 본디오 빌라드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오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 하늘에 오르사 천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제로로서 산자와 죽은자를 심판하라 오시리라 성령을 믿어 오며 거룩한 공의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여 주시는 것과 몸이 되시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사옵니이다 아멘 발수의 나의 능력 주 하나님 의심라 하시고 물결 위를 걸라 하시네 할수 있다 하신 주할수 있다 하신 주 믿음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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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이라 하시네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할수 있다 하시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 나를 바라보시고 능력 주다 하시네 할수 있다 하신 주할수 있다 하신 주, 주. 사랑 많이 사랑 많이 다 하시니, 나의 는력추하나님 주말라 저 하시고, 십자가를칠하시네할수 있다 하시니, 할수 있다 하신니하생만하시생만 박영진 박영진 목사님 대표 기도 올려 드리겠습니다.